아, 멘트를 먼저 하라고 하네요. 아, 저 일어서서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어, 정가를 노래하는 정가 보컬리스트 하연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보통 정가라고 하면 이제 좀 다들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다들 아시나요?
네.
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한국에는 이제 어, 다양한 노래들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들으셨던 어, 첫 번째로 노래하셨던 수열 씨가 경기민요를 부르시는 소리꾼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 김준수 씨가 판소리를 부르는 소리꾼이고, 마지막으로 저는 정가라고 해서 이제 노래를 하는 어, 정가 보컬리스트인데요. 예전에는 저희 선조들이 이렇게 계급이 나눠져 있는 시대에 살았잖아요. 앞선 두 소리들은 이제 서민 계층에서 진달이 <laughs> 서민 계층에서 불렀던 진달이 부르던 이제 노래였다고 하면, 어, 이 노래는 지금으로 치면 저희 대중가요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정가라는 노래는 궁 안에서 혹은 사대부나 양반 계층들이 불렀던 노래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 제가 노래하는 정가라는 곡은 저희 선조들이 지었던 시조, 시조시 아시죠? 뭐 청산리 벽계수야, 뭐 수의감을 자랑 마라, 또는 동창이 밝았느냐, 어, 또는 뭐 태산이 높다, 높다 하되, 이런 시조를 가지고 부르는 노래인데요. 어, 노래 가사 자체가 아무래도 시다 보니 이렇게 바로 들어서는 이해하기가 좀 어려우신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어, 준수 씨가 말했지만 이렇게 감정을 많이 드러내잖아요. 판소리나 경기민요는. 근데 이제 정가는 바를 정자 노래가자를 써서 바른 노래라는 뜻으로 이제 나의 마음의 수련이나 혹은 이렇게, 어, 정신의 세계를 이렇게 좀 캄 다운 시킨다고 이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음악 자체가 흥겹거나 신이 나는 음악은 아니에요. 아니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제 바쁘게 생활하는 요즘 시대에 이 노래 한 번씩 들으시면서 한 번쯤은 쉬어가는 그런 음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두번째달과 작업한 곡은, 어, 청산도 절로절로라는 곡인데요. 어, 여창 가곡 중에 나오는 한 곡이고요. 어, 푸른 산도 물도 저절로 저절로 생겨나서 시간이 지나면 흘러가듯 우리도 자연스럽게 태어나서 시간이 지나면 절로 절로 늙어가겠다, 늙어간다라는 좀 약간 허무하면서도 또 자연을 닮, 닮아가는 인간의 삶을, 어, 표현한 시조입니다. 청산도 절로절로 들려드리겠습니다.